금속의 의지!
정면 공격 혹은 측면.
물고기가 잡히는지 볼까?
몸을 던져라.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
울어버릴 거야.
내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해자는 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너와 함께면 별들아 영웅을 위해 빛나렴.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 눈 감지 마. 율법이 무별에 퍼지게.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 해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죽을 각오로.
망가를 바치리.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 흠뻑 취하라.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
더 정진해야 해. 네 힘은 과거와 달라.
와, 날아올랐네. 이게 바로 영원이야. 눈 감지 마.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
파도에 목이 베이지 않도록 흠뻑 취하라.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
답을 받아줘. 별 효과가 없네.
산에 울린 용의 포효!
흑, 돌격.
망가를 바치리.
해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흠뻑 취하라. 걸음을 초대받은 자들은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
별 효과가 없네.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물결의 이게 바로 영원이야. 죽을 각오로.
눈 감지 마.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초대받은 자들의 심연의 연회에서 통곡하리.
답을 받아줘.
좀 시끄럽네.
소원의 사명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
흑백으로만 나뉜 흑 돌격. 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하게 목이 베이지 않도록 조심해. 흠뻑 취하라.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이게 바로 영원이야.
만고를 바치리. 흠뻑 취하라. 초대받은 자들의 심연의 연회에서 통곡하리.
눈 감지 마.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
좋아, 기세를 이어가자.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저울추가 내 손에 있다. 죽을 각오로 답을 받아줘.
하게 목이 베이지 않도록 조심해. 성대한 연은 흠뻑 취해라.